구원의 즉각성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자, 오늘은 구원의 즉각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구원의 네 가지 주제가 필요성, 즉각성, 점진성, 최종성인데요. 이걸 제가 그 즉각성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구원의 즉각성이라는 건 뭐냐면 회개하고 믿는 그 순간에 구원이 확정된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무슨 뜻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서요, 홍해를 건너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후에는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 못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애굽 땅을 떠나서 홍해를 건너왔다 이 말이에요. 홍해를 건너왔기 때문에 이제는 홍해를 또 지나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갈 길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애굽을 떠나서 홍해를 한번 건너온 다음에는 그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once saved, always saved예요. 그러니까 한번 구원을 받은 사람은 그는 언제나 영원히 구원을 받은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어떤 사람들이 애굽을 떠나가지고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들어왔는데 광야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시 홍해를 건너서 애굽으로 돌아온 사람이 있었다면, 그렇다면은 한번 구원받은 사람이 영원히 구원받는다는 것은 진리가 아니겠죠? 그런데 이미 구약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하여 하신 섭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가지고 홍해를 건너온 다음에는 홍해를 건너서 이제 광야로 들어온 거거든요. 광야로 들어온 다음에는 절대로 애굽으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이요. 물론 광야에서 살면서 광야에서 살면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때로는 배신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과 척지기도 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애굽을 떠나 홍해를 건너왔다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의 즉각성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거고요. 자신의 죄된 삶을 뉘우치고 미워하면서 의로운 삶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겁니다. 이게 회개가 백팔십 도 방향을 돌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님 앞에 주여 내가 죄인이었습니다. 죄된 삶을 뉘우치고 미워하며 회개합니다. 비록 여전히 부족함과 여전히 미흡함이 있겠지만 그러나 제 삶의 방향을 틀어서 의로운 삶으로 방향을 전환하기로 결단합니다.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방향이 죄를 추구하고 죄의 방향으로 계속 치닫던 그 삶이 방향을 전환해서 돌이켜서 이제 의의 방향, 의로운 삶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것, 그것이 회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감정적인 동의가 있어야 돼요. 이게 뭐냐 하면은, 아, 맞아. 나는 죄인이야. 나 스스로 내가 죄인인 걸 인정해야 되겠죠? 맞아. 내가 죄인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주셨어. 그러니까 앞에 있는 지식은, 지식은 객관적인 지식이에요. 객관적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객관적인 지식인데, 두 번째 감정적 동의라는 것은 그것을 주관화하는 겁니다. 그걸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거. 아, 맞아. 내가 죄인인데 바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어 주셨어. 맞아. 그런 감정적 동의가 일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것은 객관적인 지식, 중간에 감정적 동의는 주관적으로 내가 그걸 인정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믿음의 마지막 단계가 인격적 신뢰입니다. 인격적인 신뢰, 트러스트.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렇죠? 인격적 신뢰와 결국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은 영접이죠. 영접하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죠? 영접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신뢰하고 그분을 트러스트하면서 그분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에 영접하고 우리의 영혼 안에, 우리의 마음과 심령 안에 예수님을 영접하여 드리는 것. 예수님 내 안에 들어와 주십시오. 내 안에 들어와 주시고 내 인생 안으로 들어와 주셔서 내 인생의 왕좌에 앉으시고 나를 다스리며 통치하여 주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영접하는 기도를 하는 거죠. 영접하는 기도를. 그래서 예수님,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또한 나의 주인이심을 제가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드립니다. 가오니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통치하시고 또 나를 인도하시고 내 삶을 또 나의 영원한 남아있는 나의 영원한 삶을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바로 영접 기도, 인격적인 신뢰와 더불어 영접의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접 기도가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지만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님을 영접할 때 우리의 구원이 순간 확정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요. 그럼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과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에, 순간에 이제 우리가 받게 되는 믿음의 결과로 받게 되는 구원의 혜택, 구원의 혜택이 제가 오늘 한 여덟 가지 정도로 정리했는데요. 첫 번째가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중생, 거듭남. 영적으로 죽은 우리의 영혼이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로운 생명을 얻고 하나님 나라를 보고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 하신 대화 중에 나오죠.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의 영혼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로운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들어가게 되는 것. 이게 거듭남과 중생이죠. 거듭남과 중생. 자, 이게 우리가, 우리가 전도할 때, 네, 당신 거듭나셨습니까? 당신 중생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당신 예수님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지만, 두 번째가 예수님과의 연합입니다. 자, 예수님을 우리가 믿게 되고 주님을 영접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주님과 우리 사이에 영적인 결혼이 성립이 되는 거죠. 영적인 결혼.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영적인 얘기죠. 육신적인 얘기가 아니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고 우리가 주님 안으로 들어갑니다. 상호 내주가 일어나면서 영적인 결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과 우리의 연합의 끈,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연합의 끈이 바로 성령이죠. 성령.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연합하여 결혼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영혼이 거듭날 때 함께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완전한 죄사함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가 영원히 사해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할 때 우리는 우리의 과거의 죄가 용서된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우리의 과거의 잘못된 삶을, 과거에 우리가 지었던 죄들을 주님이 용서해 주셨다. 네, 그건 뭐 당연한 건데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나고 중생하고 예수님과 연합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죄사함의 은혜는 과거의 죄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 죄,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미래에도 지을 수 있는 죄까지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사함을 받게 되는 거죠. 이게 뭐 엄청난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해졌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착각이 일어나는 건데요. 구원파, 구원파가 이제 여기서 착각을 하는 거예요. 자, 구원파가 이단인데, 구원파 이단이 뭐라고 하냐 하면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가 다 사함을 받았으니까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살아도 상관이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게 구원파의 매우 치명적인 잘못이에요. 자, 우리의 과거의 죄가 용서되고 현재의 죄가 용서되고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이제 내가 무슨 짓을 해도 괜찮다. 지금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건데요. 그거는 엄청나게 잘못된 거죠. 자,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자, 우리가 왕궁 밖에 있는 거지 소년과 소녀를요, 왕궁 안으로 들여가지고 그를 양자와 양녀로 삼아서 그 다음에 상속자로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는 구원의 그림인데, 자, 이 거지 소년 소녀가 왕궁으로 들어왔는데요. 왕궁으로 들어와 놓고도 계속해서 계속 쓰레기통을 뒤지는 거예요. 왕궁 밖에서 입던 옷을 입고 다니고 냄새나는 옷 입고 다니고 다 헤어진 옷 입고 다니고 샤워도 안 하고 씻지도 안 하고, 그러니까 그냥 왕궁으로만 들어왔는데 왕궁에 들어와서 왕궁에서 양자와 양녀, 왕자와 공주로서의 삶이나 그의 품격이나 전혀 변화가 없다는 거죠. 그냥 장소만 옮겨왔지 그냥 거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왕궁에 와갖고도 거지 스타일로 그대로 있고 그대로 와서 쓰레기통만 뒤지고 산다. 자, 이게 이제 구원파가 주장하는 구원파적인 믿음인 겁니다. 자, 우리가 왕궁 밖에 있을 때의 방식을, 삶의 방식을 왕궁 안으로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벗어 던져야 되죠. 옷도 벗어서 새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고, 목욕도 하지 않았던 자가 목욕하게 되고, 그 다음에 공주와 왕자로서의 궁중에서의 삶의 방식을 배우게 되고, 그래서 점점 왕자다운 왕자, 공주다운 공주, 결국 그 왕국을 상속받는 자로 그렇게 자라가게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죠. 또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근데 그냥 옛날에 거지로 살았던 그 완전 꽃제비의 삶을 왕궁으로 옮겨와갖고도 계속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바로 구원파적인 인생이 되는 것이다. 그래가지고 끝내, 끝내 왕국에는 들어왔다고 하는데 왕국에 들어온 삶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는 자기 스스로만 왕궁에 들어왔다고 생각할 뿐이지 진실한 의미에서 왕궁에 들어온 게 아닌 거죠. 심각한 얘기입니다. 심각한 얘기예요. 자, 자기는 예수님을 믿어서 거듭나고 중생했다. 모든 죄를 다 사함받았다라고 해놓고 그다음부터 삶에 어떠한 변화도 단 하나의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스스로 그냥 구원받았다고 착각을 하고 있을 뿐이지 구원받은 게 아닌 거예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구원파에 속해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예수를 믿어가지고 거듭나고 중생했다고 하는데 단 한치의 변화도 없다면, 그렇다면 그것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착각 속에 살아가는 것이지 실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 완전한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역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 의로운 방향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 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을 경험해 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완전한 죄 사함을 오해해서 그다음부터 내가 어떻게 살아도 된다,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것은 엄청난 오류이면서 착각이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을 때 칭의를 받죠. 칭의.
하나님의 법정에서 죄인이었던 우리가 완전한 의인이라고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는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라고 물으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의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 되겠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의인이 되었습니다. 나의 의로 의인이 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옷 입어서 의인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를 거지, 왕궁 밖에 있던 거지였던 우리를 왕궁 안으로 들여서 우리를 양자로 삼으시고 양녀로 삼으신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다는 걸 확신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참된 믿음의 사람을 끝까지 지키시고 절대 버리지 않으신다. 그게 구원의 확신이에요. 자, 광야로 넘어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하면서 하나님 앞에 방자하게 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들 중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돌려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광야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는 하셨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배반하고 할 때 그들에 대한 징계, 사랑의 징계는 있었지만 그들을 애굽 땅으로 돌려보내지는 않으셨다는 것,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된 믿음의 사람을 끝까지 지키시고 버리지 않으신다. 이것이 구원의 확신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남았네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과 구주로 우리가 영접할 때, 영접하고 주님을 믿을 때요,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성령의 내주하심. 자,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님께서 믿는 자들의 심령 안에 내주하시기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들어오셔서 이것을 성령 세례라고 부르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고 영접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내주가 바로 즉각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은 어떤 분으로 오십니까? 성령은 가장 위대한 도우미예요. 도우미, 헬퍼. 가장 위대한 도우미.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고 중생한 뒤에 우리는 홍해를 건너 광야로 들어왔습니다. 광야로 들어온 상태에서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야의 길을 가는 동안에 우리에겐 도움이 필요해요. 구름 기둥이 필요하고 불 기둥이 필요하고 만나가 필요하고 메추라기가 필요하고 반석에서 나는 샘물이 필요하고 옷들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많은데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성령의 도우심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의 길을 갈 때 구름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늘을 만들어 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 사막이 얼마나 추워요. 너무나 추운 그곳을 열을 주시는 거죠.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은 에어컨이에요. 에어컨. 불기둥은 난로예요. 난로. 구름기둥은 에어컨을 주시는 거고 광야에서 불기둥은 난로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반석에 샘물이 나고 모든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서 채우시는 그것이 바로 성령을 상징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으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을 때 우리는 양자가 되고 양녀가 된다 그랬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너는 내 아들이고 너는 내 딸이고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잠잠히 사랑하신다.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 하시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바라보실 때 하나님의 표정은 항상 우리가 자녀를 생각할 때 자녀를 바라보면서 미소 짓는 그 아름다운 미소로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권세를 주셨고 하나님의 상속자로 우리를 삼아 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믿을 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었고요. 천국을 얻게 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영생은 우리가 죽고 나서 얻는 게 아닙니다. 영생은 이미 얻었다 그랬어요. 영생을 이미 주셨다 그랬습니다. 영생은 뭐냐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영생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영생의 삶을 이미 우리는 받았고요.
그 다음에 천국을 이미 얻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고 천국을 얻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다 그랬죠. 미래적으로, 미래적으로 우리가 영생을 더 온전한 의미에서 얻게 되고 미래적으로 영원한 천국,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남아있지만 그러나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믿을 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이미 얻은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얻게 되었다. 놀라운 일이죠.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때 얻었던 것이 첫 번째, 거듭남과 중생, 영혼의 거듭남 중생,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완전한 죄사함, 칭의, 구원의 확신, 그리고 성령의 내주, 양자됨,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이 사건은요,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가치 있는 최고의 대박 사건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어 구원을 얻은 자가 되었다. 이것은 그야말로 온 우주를 얻는 그것보다도 더 위대한 사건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구원받은 기쁨, 구원의 기쁨을 늘 유지하고 구원의 기쁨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